여기는 홀슈베이 파크라고요. 보엔 아일랜드로 가는 선착장도 있고 바닷가에 바로 인접해 있어서 유명해요. 안녕. 오, 오랜만에 보는 캐나다 구스. 아, 물 맑다.
여기 다다다다다다다다. 먹을래?
미니 홍합.
곱게 문을 닫았어.
저쪽에 보트랑 요트들도 있고요. 사람들이 여기 홀슈베이에 오면 fish and chips를 많이 먹는데, 와, 여기 트롤스라는 데는 1946년에 생겼어요. 진짜 오래됐다. 여기 배문 비슷하게 생겼어.
이거 봐.
우와.
캐리커처 같은데?
피시앤칩스 종류가 대구, 연어, 넙치 이렇게 있어요. Two piece가 여기 16불이야. 우와, 진짜 크다.
독특하다.
겉에 치즈가 올려져 있는 거? 안에 양파가 이렇게 들어있어요. 우와, 치즈 장난 아니다. 이거 봐.
응.
어우.
약간 특이하지? 나 이런 숲 처음.
처음엔 약간 응? 이건 무슨 맛이지? 이랬는데 계속 먹으니까 괜찮네. 우와, 어마어마해요. 우와. 우와. 대구살이 가득 가득.
우와.
부드러워. 이거는 굴이에요, 굴. 아니, 굴이 얼마나 크면 이래? 튀기는 굴 개봉.
박두.
그냥 한 입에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
굴냄새 확 올라와.
와, 굴 엄청 크네.
우와, 대박. 여기다 찍어 먹어야 돼. 맛있다.
굴향이 확 풍긴다. 와, 굴 크기도 크고 진짜 맛있어요. 피시앤칩스 시킬 때 oyster add해서 꼭 드셔보세요. 굴전, 굴부침.
아, 굴전, 굴전.
굴튀김은 이런 식으로 보는 거 처음이야. 조개살 같아, 끝에는. 쫀득쫀득한 부분.
되게 싱싱한 것 같아. Onion soup 먹지 말고 oyster 먹을 거야.
Oyster 두 개씩 더 질러. 깔끔하게 다 먹었습니다. 자, 홀슈베이 구경하고 밥도 먹고 집으로 갑니다.
진짜? 아, 추워.
오늘 일정은 끝났고 다음에.
아니야, 아니야. 안 끝났어. 안 끝났어.